하롱하롱 파랑하랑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페그오의 두 번째 크리스마스 이벤트 2대째는 얼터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대째는 얼터 이벤트, 줄여서 2대째는 이전의 이벤트인 거의 주간 산타 얼터 이벤트처럼 스토리와 룰렛이 중심인 이벤트입니다. 이벤트 메인 스토리는 기간에 따라 순서대로 개방이 되며 스토리를 전부 클리어할 시 교환권을 받게 되며 그것으로 배포 서번트, 잔다르크 얼터 산타 릴리를 정식 계약할 수 있게 됩니다. 이벤트 참가 조건은 1부 1장 오를레앙 클리어이며 이벤트 스토리는 이전 크리스마스 이벤트 거의 주간 산타 얼터에 이어지니 한번 알아보는 것도 좋습니다. 2대째 이벤트의 주된 컨텐츠는 스토리, 룰렛, 교환이며 룰렛은 이벤트 아이템인 양말을 모아서 사용하여 돌리며 그 외 이벤트 아이템, 케이크들을 얻어서 교환 상점에서 아이템들을 교환하면 되는 아주 심플한 이벤트입니다. 그럼 먼저 배포 서번트와 교환할 수 있는 개념 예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잔다르크 얼터 산타 릴리. 무진장 긴 이름 때문에 한국에서는 얼터 산타 릴리를 줄여서 오산리라고 부릅니다. 1스킬은 성자의 선물 C로 아군 1명의 HP를 대회복, 스타 발생률도 3턴간 상승. 2스킬은 자기개혁 A로 자신의 MP를 20% 상승, 약체 내성을 3턴간 상승. 3스킬은 덧없는 꿈 EX로 한 턴간 자신에게 버스터 성능업의 무적 상태, HP를 1200 감소시키는 demerit가 있습니다. 보구는 우아하게 노래하라 그 성탄을 라 그라스피유 노엘이며 적 전체에게 강력한 공격, 한 턴간 약체 내성 다운, 아군 전체 공격력 up과 HP 회복량을 한 턴간 상승시킵니다. 보구의 효과는 보구를 쓴 턴에 사라지기에 쓰기 어려운 부분이 있으며 보통은 보구 체인에서 스타트를 알리는 보구로 쓰며 보구의 공격과 회복이 같이 있는 서번트들과 쓰면 좋고 트리플 잔느의 보구 체인에서도 효과는 전부 쓸 수는 있습니다. 개념 예장은 교환에서 성야의 만찬을 4장 얻을 수가 있습니다. 남은 한 장은 이벤트 던전 어느 곳에서든 나올 수 있으니 마음을 내려놓고 파밍을 하다 보면 나올지도 모릅니다. 효과는 자신의 보구 위력과 크리 위력을 10% up, 자신의 MP를 30% 차지한 상태로 배틀, 양말 드랍 플러스 1이며 최대 해방 시 위력은 15%씩 상승하며 MP는 50%, 양말 드랍은 플러스 2가 됩니다. 효과도 좋은 예장이지만 이벤트 기간 중에는 최대 해방을 하지 않은 상태로 쓰다가 이벤트가 끝나면 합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가챠 예장은 5성은 평온한 한때로 자신의 아츠, 퀵의 성능을 10% 상승, 자신의 MP 획득량 10% 상승이며 후르츠 케이크의 수를 늘려줍니다. 4성은 성야의 독서, MP 획득량을 15% 상승, 보구 위력을 15% 상승시키며 쇼트케이크의 수를 늘려줍니다. 3성은 성자의 초대, 방어력을 3% 증가, 데미지 컷 100을 가지고 치즈케이크의 드랍 수를 늘려줍니다. 이 이벤트에서는 서번트별로 케이크의 드랍 수를 늘려주는 서번트들이 있습니다. 후르츠 케이크는 배포 서번트 오산리, 아마쿠사 시로, 그리고 이번 이벤트에서 저 높은 하늘 목성 부근에서 내려다보고 있을지도 모르는 한정 여신 이슈타르. 쇼트케이크는 홍차, 잔느자매, 치즈케이크는 마슈, 꼬마길, 코타로, 토타, 우시와카마루, 질드레, 마타하리, 아스테리오스, 주안의 핫산, 레오니다스입니다. 가장 중요한 드랍 던전은 이것입니다. 여기서 한국 페그오에서는 번역이 다르게 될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모든 던전에서는 성야의 만찬이 드랍이 되며 양말도 전부 드랍이 됩니다. 던전들은 메인 스토리를 클리어하면서 개방이 되는 형식이며 기본적으로 뒤로 갈수록 드랍이 되는 이벤트 아이템의 수가 늘어납니다. 표에는 없지만 솜눈급 이후에 함박눈급이 있으며 소비 AP는 40, 케이크는 나오지 않고 양말이 추가되어서 나오는 던전입니다. 케이크의 효율은 보시는 바와 같이 중급에서 쇼트케이크, 쌀이눈급에서 치즈케이크, 솜눈급에서 후르츠케이크라고 하며 방금 말했듯 양말은 함박눈급입니다. 중요한 정보는 이 정도이며 더 하자면 룰렛에서의 당첨인 질드레 인형은 오산리의 재림 아이템이며 다섯 번째 라인업의 당첨은 오산리의 정식 계약 아이템, 일곱 번째 라인업부터는 황금사과와 은색사과는 나오지 않습니다. 룰렛에서 얻을 수 있는 부시드 노엘은 배포 서번트 오산리의 보구 강화를 위한 교환 등의 교환 상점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상이 페그오의 2018 크리스마스 이벤트 2대째는 얼터짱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롱바롱.